안녕하세요. 미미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햇빛이 떠오르고 있지만은 오늘 공기가 싸하게 추워요. 좀 전에 여기 한 기퉁이에 새 두 마리가, 네, 사이좋은 부부 잉꼬새인지는 모르겠는데 요 두 마리가 날라왔다가 제가 날라오니까 저쪽으로 영원히 가버렸네요. 색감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약간 푸르스름한 겨자색. 너무 예쁘죠? 아마 산에도 먹을 게 없나 봅니다. <laughs> 네, 바람이 아주 선선하게 느껴지는, 또 뭐 때로는 찹찹하게 느껴지는 그런 아침인데요. 네, 이제 12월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아, 네, 이제는 12월 달, 네, 끝 무렵이 돼가니까 온도가 뭐 0도씨 그 정도, 네, 옥상 같으면 뭐 영하 1도까지 내려가는데도 그 11월 달에는 굉장히 따뜻하다 하는 공기가 있었는데, 그 나름대로는요, 그 따뜻하다니까 좀 말이 이상하지만 확실히 12월 달에 되니까 이 공기가 영상권인데도 찹찹하니 굉장히 춥게 느껴집니다. 와, 이렇게, 네, 1층에 있다가 한 바퀴 돌아보면요, 속이 뻥 뚫려요. <laughs> 네, 그런 거 있죠. 어제 처음으로 제가 입구가 조금 그렇지만은요, 요렇게 입구문을 활짝 열어놓고, 와, 제가 잠을 잤습니다. 중간에 옥상에 한번 올라오려고 하다가 안 올라왔어요. 약간의 그 귀차니즘이 발생해서 추울 때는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지만요, 또 날씨가 영상이 되면요, 그냥 마음을, 네, 푹 떨어뜨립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들어오는 순간에 입구 쪽에는 22도입니다. <laughs> 햇빛 때문에 그래요. 햇빛이 비춰지면 온도가 훅 올라갑니다. 예민한 온도계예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슥 지나가고요. 네, 자리를 정착하겠습니다. 안쪽도 지금 좀 전에 11도로 바뀌었네요. 지금. 네, 오늘은 여기 중앙에 있는 아이들 중에, 와, 요 아이가 아이시 그린이라는 아이인데요. 와, 상당히 옹골차죠. 요 아이 얼굴을 보고 있으니까. 원래는 처음에는 여름에 완전 이 푸성기처럼 풀떼기로 되어 있던 아이가 이제 12월 달 가을을 지나서 겨울, 네, 무로 익어가는 겨울이 되다 보니까 요렇게 삼두군생인 아이가 정말, 네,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얼굴이었는데 요렇게 많이 바뀌었네요. 네, 아이시 그린이라는 아이, 이렇게 은은한, 네, 매력이 있다가 어느 한순간에 여름에는 요 아이가 특히 그렇게 매력이 있다라는 생각이 안 들고 또 더위에 조금 약한 아이예요, 요 아이가. 그러다가 가을이 들면서 겨울이 되면 정말 요 아이가 언제 그랬냐는 뜻이 말캉말캉한 그런 얼굴이 그렇게 다부시게 다져지면서 예뻐지는 얼굴로 바뀝니다. 요게 이제 다육아이들 매력이죠. 근데 아이시 그린은 요렇게 백분도 살짝 있으면서 약간 잊혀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다가 어느 순간에 이 아이를 보고 있으면 정말 네, 어느 순간에 얼굴이 굉장히 예쁘게 느껴져요. 그래서 네, 볼매, 네, 보면 볼수록 요 아이는 네, 아주 느낌 있는 아이. 아, 예쁘죠? 입구가 앞쪽 요쪽인 것 같은데 입구래요. <laughs> 네, 말 따로, 네, 머리 따로 정말 요즘에 그런 거 느낍니다. 네, 아이시 그린이라는 아이가 빨간 양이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렇게 많이 다져져서 너무 예쁘네요. 야, 그리고 어제 입구 문을 조금 열어놓고 잤더니 약간 거칠함은 있어요. 정말로 그런 게 조금 있네요. 이게 공기가 온화하게 밤에는 따뜻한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모르게 공기가 12월달 공기는 입구의 문을 활짝 열어두면 더 생기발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었는데요. 오늘 제가 입구의 문을 닫아도 나쁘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살짝은 뭔가 모르게 거칠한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요 아이 살짝 돌려볼게요. 와, 요 아이 C 플러스라는 아이네요. C 플러스. 많이 네, 깨끗해졌어요, 얼굴이. 요게 지금 하나하나 얼굴을 좀 살펴보면은 여름 뒷가기 때까지 요 아이가 조금은 이 흔적이 조금 남아있죠. 요런데 이게 아마 생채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더위로 인해서 생긴 그런 힘든 부분이 얼굴에 나타났는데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보면은 많이 깨끗해지고 이제 이게 가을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깨끗한 얼굴이 나오는데 상당히 고운 빛감을 물 들이기 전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네, 물이 들기 시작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빛감이 이 오렌지 색감, 환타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살구 빛감에 조금 진한 색감, 요런 색감이 상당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약간의 수형적인 부분에서 단조로움이 살짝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요 색감으로 또 굉장히 오래 눈여겨 볼 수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C 플러스 그렇게 또 착한 네, 여름을 제외한 나머지는 굉장히 순둥이고 착한 둥이더라고요. 그래서 예뻐요. 제가 요 아이를 외두인 아이 아니면 뭐 2두, 3두인 아이는 있는데 2두인 아이가 작은 아이가 하나 있어요. 그 아이가 굉장히 머리 하나짜리 왔다가 아주 묵은둥이가 되었는데 요렇게 군생을 하나 구매하려고 상당한 네, 매장이나 농장을 돌아다녔어요. 근데 잘 안 보입니다. 이 바람이 약간 찹찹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군생을 만나려고 한참 네, 다니다가 어느 또 농장에서 정말로 요 아이를 자고 네, 눈빛이 마주쳤죠. 굉장히 묵은둥이로 따글따글하게 굳혀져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그때는 조금 척박했어요. 그 옥상 노지에서 제가 키워본 그런 얼굴 핏이 나오던데 이제 가을 되고 겨울 되니까 이렇게 뽀샤시한 네, 살구빛감으로 이렇게 네, 얼굴을 보여주고 있죠. 아유, 정말 예쁘네요. 네, 요 아이 좀 보세요. 이야, 너무 예쁘죠? <laughs> 요 아이가 제가 한 4, 5년 키운 것 같아요. 횟수로 한 5년쯤 된 것 같은데 요 아이도 몇 번 내려앉혔다가 다시 이렇게 군생을 이루게 되었는데 요 아이가 여기에 외두로 아주 좀 엉성한 아이, 잘 달구어지지 않은 그런 아이, 외두인 아이가 왔는데 처음에는 정말 요 아이가 뭐지? 이러고 봤던 아이예요. 그러다가 한참 영상을 보고 나서 요 아이 이름이 C 플러스라는 거 알았는데 한 5년 정도 키우고 나니까 그냥 외두인 아이, 네, 아주 푸성기 같은 아이가 이렇게 작아지면서 그 아이가 이제 외두를 해봤자 요만한 정도 되는 사이즈였겠죠. 그 외두가 요렇게 크고요. 요렇게 목대를 이루고 되었습니다. 이게 5년의 흔적이에요. 요렇게 네, 화면을 벗어났네요. <laughs> 그리고 밑에 아가 요 하나 내면서 이제 큰 네, 변화 없이 여름도 잘 버티고 지금 요 화분에 심어진 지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로 네, 묵은둥이가 아주 따글따글하게 C 플러스가 얼굴을 이루고 있습니다. 요게 최초로 제가 구매했던 C 플러스 네, 외두인 아이가 요렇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또 그런 아이 중에 한 아이가 더 있습니다. 요 아이 요렇게 나란히 저쪽 편에 있었죠. 네, 제가 잘 안 보여드렸던가 그렇기도 한데 죄송합니다. 요 아이가 레몬베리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보시면 요 화분에서 저 아이하고 같이 심어줬어요. 굉장히 이렇게 알이 꽉 차 있는 레몬베리라는 아이인데 크게 요 아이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 또 요 아이는 이두로 있다가 얼굴을 많이 떨고 가지고 여름에 가는 게 아닌가 네, 그렇게 했던 아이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저 C 플러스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한 4, 5년 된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근데 기억력을 믿을 수가 없는데 아무튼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요 화분에서는 거의 뭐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횟수로 한 2년, 3년 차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분을 바꿔주지 않아도 아주 큰 네, 그거 없이 여름도 잘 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뭐 큰 그것도 없죠. 목대에 요 뭐라 그래야 되죠? 공기뿌리는 많이 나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고사됨이 보이네요. 수분 섭취가 안 되다 보니까. 와, 요 꺼낸 김에 하엽 정리 좀 해줘야 될까 봐요. 레몬베리라는 아이예요. 레몬베리. 요런 종류가 한때 엄청 많이 유행했을 때가 있었어요. 라즈베리 아이스라든지 뭐 포토시나 레몬베리, 또 뭐가 있더라. 그 비슷한 뭐 스트로베리는 아닌가? 그런 종류 아이들이 한참 많이 나올 때가 있었어요. 요 아이가 아유 너무 이쁘죠. 레몬베리라는 아이고, 요 두 아이가 요렇게 나란히 같이 있었습니다. 와, 네, 요렇게 짱짱한 묵은둥이가 또 매력 있어요. 이게 키우다 보니까 요렇게 쌍둥이처럼 네, 두 아이가 요렇게 있네요. 네, 요 아이는 동글동글한 미인 종류 아이인데요. 제가 여름에 그 미인 종류가 잘 안 됐었어요. 한 다육생활 몇 년 차 되었을 때 그때 아메치스를 많이 이렇게 좋아했었는데요. 키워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방향 전환을 했습니다. 방향 전환, 좀 키우기 쉬운 아이로. 네, 그런 아이들을 찾다 보니까 요 아이는 2000원 포트 홍미인이에요. 홍미인 색감이 지금 너무 예쁘게 이렇게 보라보란 색감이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또 꽃대이죠. 꽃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하우스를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 다육 아이들 얼굴이 정말 곱게 물이 들어가요. 곱게 물이 들어가서 정말 예쁜데, 요 아이는 홍미인이라는 아이인데 밑에 아가 보세요. 자, 저렇게 돌려볼게요. 왜 항상 저는 뒷모습을 네, 이렇게 안 맞는지 <laughs> 네, 이렇게 뒤쪽에 있다 보니까 햇빛이 요 아이들이 어느 방향으로 틀어야 되나 굉장히 방황을 했듯해요. <laughs> 여기 자구가, 이 홍미인이 자구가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키워보니까 자구가 나왔어요. 자구가 나오고 지금 보시면 여기는 한 아이가 요건 입구가 되어 있어 조그만한 아이가 올려져가 있는데 존재감이 조금 없습니다. 존재감이 없는데 여기가 적심이 된 자리예요. 원래 세 아이가 아마 합식이 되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요 두 아이 합식에서 요 곁가지가 있었던지 그런 것 같아요. 요렇게 약간 적심된 자국에서 이렇게 얼굴이 나왔습니다. 그거를 한 개 일일이 안 보면요 잘 모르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꺼내서 거치대를 설치해서 보여드립니다. 요게 홍미인이라는 아이예요. 정말 떼글떼글하게 잘 달구어진 얼굴이 나오고 있고요. 또 이렇게 다시 올려놓고, 요 아이는 그라시아라는 아이입니다. 약간 청성미인이 아닌가 하는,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약간 그런 필도 조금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가 여기 부분이 뿌리가 안 좋은가 봐요. 여기를 계속 떨굽니다. 좀 크고 나면 떨구고, 아니면 여기 목대 고사됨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얼굴에 문제가 있는 거는 뿌리 부분이 조금 안 좋거나 이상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요 아이가 그라시아라는 요 군생입니다. 요거는 색감이 너무 예쁘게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하엽지는 얼굴도 있지만, 중앙이 이 아이는 또 저기 홍민이랑 조금 다르죠. 요거는 붉은색이 살짝살짝 나오면서 그 환경에 따라서 다육이 아이들이 조금 무겁네요. 내려놓고 그 환경에 따라서 다육이 얼굴이요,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색감도 다르게 나오고, 그리고 얼굴 빛감이 형태가 조금 다르게 자라기도 하고, 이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그 환경의 영향을 다 받잖아요. 사람들은 뭐라도 만물은. 근데 그 중에 이 다육이도 똑같겠죠. 그래서 환경에 따라서 그 다육 아이들 색감이 완전 다르게도 나오고요. 좀 특이하게도 나오고 좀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요 아이는 약간 붉은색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홍미는 보라보라하게 나오고, 요 아이는 약간 붉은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옆에 하나의 정말 착한 둥이가 하나 또 있어요. 가지고 와볼게요. 네, 요 아이는 월미인이란 아이입니다. 월미인. 야, 정말 요 새 아이가 이 존재감이 없었어요. 존재감이 여러 아이들 중에, 죄송합니다. 네. 겨울에는 이 옥상에 올라올 때, 네, 항상 그 따뜻한 차를 가지고 와요. 뭐 자스민, 허브 또는 커피. 커피를 또 그 중에 좀 많이 먹는 편인데, 따뜻한 차를 많이 먹으니까 몸이 조금 따끈따끈해지고 좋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주 마시게 되고요. 요 아이가 월미인이라는 아이인데, 요게 사실은 1,000원 포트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생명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저희 집에 와서 요 아이 한 번 정도밖에 분갈이를 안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색감 변화가 굉장히 뭐 다채롭게 쨍하게 그런 건 아닌데, 은은하게 항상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여름에는 맑은 빛감으로 되어 있다가 색감이 빠지는 거죠. 이렇게 가을 겨울이 되면 아주, 네, 은은한 빛감으로 물이 들다가 또 어떨 때는 아주 진하게 핑크 톤이 돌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하다가 지금 겨울 접어 들어가는 시기가 되니까 요 아이가 요런 색감이 나오는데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죠. 그러고 보니까 미인 종류가 제법 있습니다. 저희 집에 또 하나에 한번 데리고 와 볼게요.
네, 요 아이는 라우치스라는 아이죠. 아메치스도 있고 요 아이는 또 라우치스라는 아이예요. 야, 요 아이도 여름에 굉장히 푸성기처럼 그렇다가 색감이 네, 요렇게 뭐 쨍하게 드는 빛감이 오래 가진 않습니다. 근데 요런 빛감으로 은은하게 가다가 가을이 접어드는 순간에 색감이 아주 예뻐지는 시기가 있어요. 요 아이도 약간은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 필은 아닌데 약간 보라둥이처럼 살짝 붉은색이 살짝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붉은색과 보라색의 중간 느낌, 딱 그 느낌이 맞는데 여름에 잎장을 계속 하나하나씩 떨구다가 아, 저 아이도 안 될 것 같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 아이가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가을 겨울 내내 제법 많이 요렇게 와, 얼굴을 아가도 나오고 요 밑에 보시면 아가도 있죠. 라우치스라는 아이입니다. 이 미인 종류가 이렇게 잎장을 떨구지 않고요, 잘 키워주면은 정말 예쁘죠. 오늘은 또 생각보다 의외로 미인 종류가 하나 또 몇 아이가 더 있네요. 또 한번 살펴볼까요? 저쪽에 존재감 없던 아이 한번 데려가 볼게요. 짜자잔. 네, 청키라는 아이인데 처음에는 요 아이가 청키인지 몰랐습니다. 이게 달달 네, 묵힌 청키예요. 근데 이 다육 아이들은 다 비슷비슷하게 보이는데요. 이게 언제쯤 알 수 있냐면 이 핏이라든지 색감, 느낌 요런 게 묵은둥이가 되면 딱 드러나는 게 있어요. 그 중간중간에 막 변해가다가 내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중간중간에 얼굴이 좀 변해갈 때도 있죠. 엄마 닮았다, 아빠 닮았다 그러다가 딱 정착이 되잖아요. 지금 요 아이 청키라는 아이도 처음에 아메치스인가? 야 뭐야 이러고 계속 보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요 아이가 계속 보니까 이게 청키구나, 어디서 영상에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청키구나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근데 요 아이도 잎장을 조금 떨궜는데 그나마 나쁘지 않은 수형이죠. 청키. 또 틀릴 수도 있어요. 제 말이. 워낙 이게 100%는 아닙니다. 근데 느낌적으로는 청키하고 맞는 것 같아요. 홍미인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월미인은 더더욱 아니고 이렇게 미인 종류 아이들 아메치스는 아니고 네, 롤리폴리는 또 저기 있죠. 제가 보시면 롤리폴리가 저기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저기 미소화분에 심어진 저 아이 롤리폴리, 아 여기네. 롤리폴리는 또 저렇게 잎장이 달달 묵으니까 요렇게 또 잎장이 동글동글해지기도 해요. 그러다가 다시 오는 빛 다음북 맞추니까 저렇게 잎장이 길쭉길쭉해졌는데 요 아이는 크게 이렇게 고착화가 되고 나서부터는 변화가 없이 요 상태 그대로인데 지금 가을 겨울이 되니까 요렇게 예쁜 색감이 나옵니다. 야, 청키라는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색감 자체가 이렇게 안쪽만 동글동글하게 나오고 있어서 너무 예뻐요. 청키 화분도 한번 보여드리고.
네, 오늘은 원래는 이런 목적은 아니었는데 또 소개를 하고 말을 하다 보니까 또 평상시 때 잘 안 보여드렸던 아이들, 네, 미인 종류도 몇 종류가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또 몇 종류가 됩니다. 제가 아메치스만 안 키웠던 것 같아요. 녹아내리는 거 보고 또 여름에 흘러내리는 거 보고 그랬던 것 같은데 저렇게 착한 둥이 아이들이, 미인 종류 아이들이 또 있고, 지금 보니까 저기 이미인도 하나 있네요. <laughs> 저 아이를 네, 대품으로 데리고 왔는데 이미인도 옥상, 네, 여름을 잘 버틴 것 같습니다. 옥상에는요, 그 지열과 그 햇빛, 직광 요런 게 너무, 네, 강하기 때문에 여름만 조금 피해주면요, 요렇게 가을 겨울에 예쁜 색감이 나오고 동글동글하니 너무, 네, 예쁜 수형을 보고 있으면 귀엽고, 네, 앙증맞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소개 한번 마쳐보고요. 오늘 하루도, 네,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